대표님, 그럼 공공입찰도 있고 민간 입찰이 있던데 이게 혹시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?
말 그대로 그 주체가 다른 거죠.
음.
공공입찰은 이제 뭐 부산시청이나 뭐 시청이나 이런 지자체 혹은 뭐 보건복지부나 이런 중앙행정기관에서 발췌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이런 이런 물건 살 거다, 뭐 들어와라 이런 거. 그리고 민간은 기업이에요, 기업. 기업에서도 뭐 뭔가 물건 사거나 필요할 거 아니에요. 근데 이 부정비리가 좀 많았거든요, 옛날에. 내가 뭐 아는 사람한테 밀어주고 싶고 이래가지고. 그래서 조금 더 공평하게 이제 입찰을 하자 해가지고 이제 민간도 최대한 입찰을 좀 시키는 분위기예요. 그래서 이제 민간 입찰도 좀 많아지고 있는데, 근데 조금 딥한 얘기를 하자면, 공공입찰하고 민간 입찰의 딥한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. 일단 입찰 자체가 이 무거운 얘기가 사실 되나 모르겠는데 그냥 편하게 할게요. 뭐 제 주관이고 뭐 유튜브 채널이니까. 정치가 있습니다. 알게 모르게 이미 다 내정되어 있는 경우가 엄청 허다하게 많아요. 여러분들께서도 입찰을 한 5번 이상 해봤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많이 느낄 거예요. 느낄 거고. 그런데 그런 정치적인 부분이 아무래도 민간이 훨씬 더 심해요. 그래서 공공에서 하는 거는 공무원들이 주기적으로 좀 자주 바뀌거든요. 바꾸는 이유도 입찰 이런 것 때문에 이유도 있어요. 왜냐면 같은 한 공무원이 한 분야에 계속 오래 있으면 결국에 사람이 팔이 안으로 군다고 자기가 좋아하고 자기가 일시키기 편한 기업이 생기기 마련이에요. 그 사람한테 계속 밀어주게 돼서 어쩔 수 없이 푸시하게 돼 있어. 물론 심사평가에는 그 담당 공무원이 안 들어가긴 하는데 그래도 이 사람이 입김을 줄 수 있어요. 뭐 공고 언제 띄울 거다. 그리고 공고를 엄청 짧게 띄우고 확 닫아버린 경우도 엄청 많아요. 그래서 공공도 그런데 공공은 그나마 좀 덜한 편이긴 해요. 공공도 바뀌고 이러다 보니까 이런 시스템을 견제하려고 국가에서 여러 가지 또 제도를 만들어 놓은 것도 있고. 근데 민간은 훨씬 심해요. 그런 게. 그래서 내가 사케스를 아무리 잘 써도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대체로 보면 이제 정치적인 부분이 좀 있습니다. 그런 게 있는데 아무튼 이런 것도 수업에서 이런 걸 돌파하는 방법도 있거든요. 어떤 방법이 있는지도 공공은 공공대로 돌파하는 방법이 있고 민간이 민간대로 또 돌파하는 나름대로 방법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방법들도 여기서는 풀 수는 없기 때문에 수업 때는 제가 다 풀어줄 예정입니다.